네, 강서갑 강선우입니다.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코로나19 이후 한 달 수십만 건이던 전화량은 백신 접종 이후 빠르게 늘어 지난달 기준으로 400만 건을 넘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이용자 전화가 연결 안 되는 경우가 80%가 넘습니다. 상담원 규모는 997명까지 늘려놨지만 실제 일하는 사람은 746명뿐입니다. 간호사나 응급구조사 면허 소지 같은 까다로운 자격 조건에 사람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높은 퇴사율입니다. 올해 평균 10명 가운데 3명이 그만뒀는데 폭언 등 스트레스가 주된 이유입니다.
네, 청장님.
네.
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질병관리청 감염병에 대한 국민상담회에서 감염병 전문 콜센터 1339 운영하고 계시죠?
네, 그렇습니다.
네, 많은 국민들께서 이용하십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 관련 문의도 하시고요. 그리고 격리 입원 치료비, 예방접종 예약이나 취소 변경, 그리고 특히나 이상반응 관련해서 궁금하셔서 1339 전화 이용하고 계신데, 근데 이 문의 전화가 폭증하면서 10건 중에 8건이 지금 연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의원실에서도 실제 전화를 해보기도 했는데 연결이 그렇게 수월하지는 않았었습니다. 지난 5월부터 이 이상반응 관련 문의를 받기 시작하면서 폭증해서 이제 응대 실패율이 높아졌는데요. 4월에는 실패율이 낮았어요. 6.2% 정도 됐는데 5월에 57.3%, 9월에 65.9%, 7월에 77.3%, 8월에 82.9%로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분야별로 아까 말씀드렸던 분야별로 확인을 해보면 이상반응 관련 실패율도 70%에 달합니다. 국민들께서 1339 통해서 이상반응 관련 문의도 제대로 하기 어려운 상황인데 청장님 혹시 파악하고 계셨습니까?
네, 저희가 매일 그 상담률과 또 주요한 상담 내용에 대해서 보고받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 인식하시고 응대율 제고하기 위해서 상담사 정원 대폭 확대하셨죠.
네네.
근데 아직 정원 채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 정원을 채우는 노력을 한다고 해도 열악한 근무 환경으로 인해 퇴사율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폭주하는 업무량도 업무량이지만요. 그 민원인들의 폭언 등으로 인해서 상담사들의 퇴직률이 30% 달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전화를 하시는 분들이 뭔가 기쁘고 행복한 어떤 이야기를 공유하려고 전화하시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상담사들의 어떤 정신적인 그런 스트레스나 부담이나 이런 거 관련해서 질병청에서는 관리하실 그런 계획을 좀 구체적으로 갖고 계신가요?
말씀 주신 대로 이게 약간 정신노동이고 굉장히 많은 민원 등을 일선에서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인 조건에서 일을 할 수 있게 정원도 늘리고 또 그리고 심리 지원하는 것들을 좀 더 강화하겠습니다. 저희가 잘 못 챙기고 있는 부분입니다.
혹시 고용하고 있는 심리 상담사가 있을까요? 이런 상담사 분들을 대상으로.
아니요, 전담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부분도 좋은 의견이신 것 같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근무 환경 개선돼야 되고요. 그리고 퇴사율 낮추기 위해서 여러 방안을 좀 마련해서 저희 의원실에 보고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